안녕하십니까. 사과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예, 제 오른쪽에 있는 나무가 2년차 나무인데 이제 뿌리발이를 하고 잎이 나오다시피 하다 보니까 지금 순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지금 제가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은 한쪽으로만 너무 커갖고 이렇게 자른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순으로 나온 것도 있고 그대로 나온 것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다시피 한 뼘 한 2cm 이상만 되면은 순 요 끝부분만 잘라주는 거를 적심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잘라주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모든 영양소는 요 주지를 통해 갖고 요 측지를 이용해서 계속 가는데요. 이게 가다 보면 얘네들은 자손을 낳는 게 아니고 자기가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이 순이 계속 나오거든요. 제가 아시는 분이라든지 저희 회원 가운데 이거 사과를 모르는 분들은 이걸 안 잘라줘 갖고, 안 잘라주면 그냥 이것만 크거든요. 근데 지금 이걸 잘라주면 여기가 영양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요게 지금 보면 알겠지만 조그만 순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영양분이 막혀버리면 요쪽으로 순이 나와갖고 여기서 이제 결과지가 또 이게 한 2주 정도 동안 여기가 순이 멎어 버리거든요. 영양분이. 그동안 다른 이쪽으로 갈 영양분들이 다 요쪽으로 가서 여기에 순이 나와갖고 요게 이제 내년 열매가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년차 나무나 2년차 나무는 이렇게 끝부분을 잘라야 되는데, 자를 때도 어떻게 자르냐면 이파리가 밑으로 가게 잘라야지 얘가 요렇게 해갖고 가지, 만약에 이걸 위에 있는 여기를 만약에 자른다 그러면 얘는 위로 가갖고 정부세성에서 도장지가 돼갖고 굉장히 세력이 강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순 자를 때도 이렇게 짧게 잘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여기를 이렇게 끝부분만 잘라주는 걸 적심이라 그러니까 20cm 이상 컸을 때, 근데 이게 사실 20cm 이상 큰다는 게 항상 인위적으로 딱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 뼘 이상만 크면은 일반적 20cm지만 한 번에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순을. 그래야지 되지, 이게 기를 때까지 요거를 자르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적심을 해줘야지만 이렇게 순마다 열매가지, 결과지가 내년에 생기기 때문에 이제 요런 데서 이제 생기면 내년에는 요런 거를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또 하나 여기 보면은 지금 이런 게 있거든요. 지금 요 가지는 이렇게 잘랐어요. 자르면 보통 자르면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에서 일반적으로 세 개가 나와서 삼지창이라고 하는데 세 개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부터 사실은 한 10cm 이상은 아무 쓸모없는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지금 경쟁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 가지는 가까이 나온 가지들은 다 없애야지만 되거든요. 왜냐면 얘를 없애야지 요 주지가 측지가 나와갖고 열매가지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영양분을 둘이 뺏어 먹는 게 아니고 하나가 뺏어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만 뺏어 먹어갖고 이쪽으로 영양소가 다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예, 오늘은 이제 2년차 나무라든지 1년차 나무가 한 20cm 이상 컸을 때 적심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영상 올렸습니다. 예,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